생일선물 리뷰 할게요. 하면은 일단은 이거 모자를 받았어요. 모자 받아서 쓰고 있고요. 다음에는 이제 이거 옷, 용범쌤이 주신 옷 이거 받았고, 다음에는 이제 나이키 양말 이렇게 두 개 아니고 한 개로 된 거 이거 받았고요. 다음에 이제 어몽어스 양말, 아, 양말이래, 인형 귀엽죠? 이거 받았고, 다음에 이제 팬티, 속옷 이혜전이 줬어요. 그리고 나이키 옷, 나이키 반팔 이거 받았고, 다음에 디퓨저 이거 두 개 받았어요. 두 개 받았고, 그리고 나이키 작은 가방 이거랑 이제 정관장 활기력 이거 먹고 이제 활기 있게 살아가려고요. 받았고, 다음에는 비타민, 그리고 이거 건강약 같은데 뭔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받았고, 이제 간에 좋은 거래요. 간 받았고, 이거 인형, 시원한 인형. 이거 안고 자면 시원하대요. 이거 받았습니다. 이거 받았고, 그리고 또 많이 받았는데 이걸 다 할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정도 받았고, 아직 배송 안 온 것들도 있고, 그리고 카카오톡 선물로 준 거 다 하나하나 잘 받았습니다. 다 제가 쓰겠습니다. 다 하나도 빠짐없이 다 잘 쓸게요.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쿠키, 브라우니 쿠키. 이게 그렇게 맛있다고 한 자리에 앉아서 10개씩 까먹는다고 하더라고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언박싱까지. 원래 언박싱 영상을 찍으려 했는데 너무 많아서 못했어요. 오.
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. 엄청 많네. 브라우니. 냉동실 보관. 하나 먹어볼게요. 이렇게 생겼어요. 몇 개 들어있냐면 6개 곱하기 1, 2, 3, 4, 5, 6, 7 3, 7에 21, 21개 들어있네. 그렇게 맛있다는데 한번 먹어볼게요. 맛있는데 그 초코블랑, 편의점에 파는 초코블랑 아시나요? 그 맛이랑 비슷하네요. 제가 좋아하는 과자예요. 맛있어요. 브라우니. 이제 하나 더. 이 의자. 이 의자인데 제가 다 조립했어요. 이 의자까지. 그리고 뭐 헤드셋, 테이블 다 있긴 한데 오늘은 여기까지만. 정말 감사합니다. 안녕.